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말재주 없는 사람도 술술 말하게 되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유익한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말주변이 없어서 그게 고민이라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도 전혀 고치려는 어떤 관심이 없는 분들이 많으시죠. <laughs> 의지도 없고, 그래서 평생 나는 말재주 없이 말주변 없이 그냥 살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그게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것처럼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몇 가지 방법만 알고 있으면 굉장히 말하는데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다음에 이제 남들하고의 어떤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떤 문제가 되거나 그렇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아지고 스스로 즐거워지기 위해서 몇 가지, 내가 지금 말재주가 없더라도 몇 가지 말을 좀 잘하는 방법들을 익혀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의 영상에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왕이면 즐겁게 재미있게 살아야 되잖아요. 지금은 잘 말 못하지만 어떻게 하면 말 잘하는 사람이 될까? 재미있게 말하기, 분위기 메이커, 자연스럽게 친해지기, 최소한 어색하지는 않기, 보고할 때 똑똑하게 말하기, 의견을 얘기할 때 아주 기본적인 방법들에 대해서 이제 이런 어떤 상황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인 방법들에 대해서 함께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제 내가 말재주가 없지만 좀 말을 잘하는 사람처럼 보이고 싶어 라고 하면 가장 쉬운 방법이 첫 번째가 인사로 기선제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이거 세 가지만 하시는 거죠. 이거 세 가지만. 이것만 잘해도 말 못하는 사람, 말주변 없는 사람의 이미지는 없습니다. 확실해요. 그 말주변 없다는 사람은 좀 내성적이고 인사도 잘 안 하고 남들하고 눈도 잘 안 마주치고 고맙다는 소리도 쑥스러워서 잘 안 하고 뭐 이런 경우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어떤 말재주와 관계없이 매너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매너. 그래서 이미지 메이킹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보는 사람마다 이제 내가 좀 이제 말을 좀 말주변 없는 사람으로 보이지 않겠어라고 하면 첫 번째, 보는 사람마다 먼저 인사하는 거예요. 아주 작은 일에도 고맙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에 달고 사는 거죠. 그러니까 막 무슨 이제 이게 녹즙 같은 거 갖다 주는 아주머니한테도 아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소하시는 여기 복도 닦는 그런 회사에 가서 이제 그런 아주머니들 보고도 아이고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경비 아저씨, 음식 이제 식당에서 음식 날라다 주는 어떤 직원, 뭐 고맙다는 말. 그다음에 커피 갖다 주는 신입 직원, 이제 손님하고 왔을 때 신입 직원이 이제 커피를 갖다 주면 아, 고맙습니다, 홍길동 씨, 이렇게 얘기하는 거. 문 열어주는 직원한테 고맙다고 얘기하는 거. 잠깐만 부딪혀도 아 미안합니다 라고 금방 얘기하는 거. 이걸 잘하는 사람들은요, 남들한테 매너도 좋고 관계도 좋고 말도 잘해 라는 이미지가 아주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주 가성비가 높죠. 이제 약간의 노력을 하면서 나의 이미지 메이킹을 확 끌어올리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뭔가 하면요, 미소 지으면서 아이 컨택.
그 다음에 고개를 끄덕거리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의 말꼬리를 한번 반복해주고 감탄해주고 질문 던져주는 거. 이 순서대로 가시면 돼요. 다른 사람이 얘기할 때 쳐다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고개 이렇게 끄덕거리는 거. 제가 이제 강의를 다니잖아요. 이제 기업 강의를 다니면 온라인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오프라인으로 다 모아놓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거기서 딱 보면 어떤 분들이 말을 잘하시는 분들인지 마스크 쓰고 앉아 있어도 다 알 것 같아요. 어떤 건가 하면 제가 강의를 할 때 저의 모습을 눈을 마주치면서 고개를 이렇게 끄덕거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게 하는 분들은 평소에도 누군가와 공감, 말하기 이런 거에 전혀 문제가 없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무슨 얘기를 지금 듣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이 의심스러울 정도로 그냥 멍하니 <laughs> 계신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뭐예요? 평소에도 리액션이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커지죠. 그래서 그러니까 누군가가 얘기를 하면 고개를 끄덕거리고 공감의 미소, 눈을 마주치고 안타까운 표정 막 이런 거. 아, 그랬구나, 그랬었구나, 이것만 하시면 돼요. 그렇구나, 그랬었구나, 아, 그랬어? 힘들었겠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질문해 주는 거. 정말 사실 이거 연습하면 그렇게 어려운 일 아닙니다. 그래서 이걸 하겠다고 마음을 먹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리액션에 대해서 이제 인사 잘 하시고, 그 다음에 리액션 두 번째였고요. 세 번째 뭔가 하면 긍정적인 말하기예요. 말을 잘한다는 느낌을 주는 사람들은 기분 좋은 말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기분 나쁜 어떤 지적, 어떤 그런 부정적인 얘기를 하면 말을 잘한다고 느끼지 않죠, 보통. 그래서 내가 말을 할 때는 긍정적인 이야기만 일단 하자라고 하면 말 잘하는 사람처럼 보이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말을 전혀 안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이라도 하는데 말 없는 사람이 어쩌다 딱 한마디 하는데 꼭 부정적인 이야기를 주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제 무뚝뚝하다는 어떤 가장들의 공통점이죠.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말은 그렇게 퉁명스럽게 나온다는 거예요. 같이 상담을 해보면. 근데 이제 그건 자신이 이제 고치려는 의지가 너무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집에 이제 참 집에 오면 말을 안 하는 아빠가 있어요. 근데 아빠가 들어와서 어쩌다가 한번 한다는 얘기가 좀 치워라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지, 시험은 잘 봤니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정말 뭘 좀 이제 해볼까 이렇게 아내가 얘기하는데, 아, 쓸데없는 거 시작하지도 마, 그거 아무나 해, 이렇게 얘기하는 부정적인 얘기만 하는 어떤 그런 이제 제가 특별히 죄송합니다만 <laughs> 이제 남자분들을 이제 예를 들어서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하루에 집에 와서 10마디도 안 하는 사람이 그 몇 마디 말은 모조리 다 부정적인 얘기를 할까, 이런 거를 정말 이렇게 남편을 흉볼 때 이제 주요 화제로 사용하는 여자분들이 많아요. 그 회사에서 이제 말 없는 직장 상사도 마찬가지죠. 어쩌다가 말하면 이제 그 말이 별로 없는데 왜 다른 팀에 비해서 우리가 출근이 늦네? 다른 팀에 비해서 늦잖아? 라고 이제 어떤 지적하는 얘기하기. 또 말 한 번도 안 하고 있다가 자꾸 자리 비우지 말고 이것만 딱 한마디 하는 거야.
듣기 싫은 잔소리. 근본적인 핵심적인 일에 대한 어떤 내용이 아니라 아주 부수적인 거. 들으면 딱 싫어지는 거, 반발 일어나는 거. 이런 잔소리. 그런 지적질만 하고는 또 입을 탁 다무는 거죠. 이런 직장 상사는 참 말도 못하지만 어떤 이제 소통이 그 마음으로도 전혀 되지 않습니다. 그게 치명적인 문제인 거죠. 더 이상 얘기하기 싫거든요. 이제 그런 사람하고는. 그러니까 말재주가 스스로 없다고 생각이 되면 나는 긍정적인 말하기만 하겠다라고 결심하는 거 대단한 꿀팁입니다. 그리고 이제 말을 하면 일단 칭찬하는 거죠. 일단. 무슨 칭찬을 할까? 내가 이제 긍정적인 어떤 말하기, 이제 말하기를 잘하는 사람처럼 보이기 위해서 긍정적인 말을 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면 상대를 칭찬하는 얘기, 이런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팀장이 만약에 있다. 팀장이 이제 얘기를 하면 요새 참 일하는 속도가 빨라져서 좋네 라고 한마디 하고 그 다음 말 안 하는 거예요. 그래도 이미 팀장은 말 잘하는 사람 되는 겁니다. 한마디 했을 때 부정적인 얘기를 하냐, 긍정적인 얘기를 하냐, 이런 굉장히 중요한 거죠. 배우자나 자식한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잔소리하고 싶으면 3번 칭찬하고 1번 지적하고 이런 이제 3대 1의 어떤 원칙을 지키시면 충분히 말 잘하는 그런 이제 사람으로 이제 이미지 메이킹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요, 진실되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거짓말, 변명, 핑계, 뭐 루머 이런 거는 뭐 그래 그렇다더라 이런 얘기는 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세우면 이건 역시 말 잘하는 사람으로 이미지 메이킹 될 수 있습니다. 말수가 적어도 그 사람한테 나오는 이야기는 다 진실이야. 헛소리 안 해, 저 사람은. 말 많고 헛소리 하는 것보다 훨씬 나아. 정말 진실된 사람이야 라는 전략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말수도 적은데 거기다 이제 거짓말, 루머 같은 게 이제 들어가면 아주 치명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실되게 말한다. 난 어차피 말수가 얼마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어떤 변명, 핑계, 루머 이런 거 얘기하지 않겠어. 결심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요, 논리적으로 알기 쉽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에서는 이제 어떤 이제 장황하게 얘기하면 어차피 말 못한다는 얘기 들으니까 두괄식으로 결론을 먼저 얘기하고 그 결론을 뒷받침하는 이유 세 가지. 첫째는 이런 거, 둘째 이거, 셋째 이거. 이 공식만 따르면 특별히 얘기하는데 어떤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볼게요. 이제 요즘 팀 분위기가 왜 이렇게 다운됐지? 김대리 어떻게 생각해? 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 자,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 팀 분위기가 다운된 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 라고 하면 자, 이제 그 재택 근무를 이제 워낙 오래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게 원인이라고 생각이 된다. 그래서 그런 이제 소통을 최소화하는 환경에 이미 적응돼서 그 시간 늘리는 데는 우리가 이제 아무래도 좀 시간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시 원활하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얘기하면 얘기가 너무나 깔끔하게 김대리 말 참 잘해 라고 딱 떨어지는 거죠. 첫째, 뭐 당분간 아침 미팅, 뭐 진행된 사항 공유, 스탠딩 회의로 길어지지 않게 아침마다 공유합시다. 둘째, 저녁에는 뭐 업무 현황을 단톡방에 서로 공유합시다. 셋째, 뭐 어떻게 합시다. 이렇게 이 세 가지 정도 이렇게 실천하면 굉장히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라고 얘기하면 김대리는 굉장히 말을 잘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결론 먼저 얘기하고 첫째, 둘째, 셋째 이 방식을 여러분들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요. 글쓰기 습관 들이시는 거예요. 근데 말을 잘하기 위해서 글을 쓰면 대단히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글도 난 글 잘 못 쓰는 사람이에요. 글 쓰는 거 취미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뭐 에세이를 쓰라는 어떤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냥 오늘 뭐 했다. 난 오늘 이런 생각이 들었다. 오늘 이런 일이 있었는데 참 이런 느낌이었다. 이 정도만 써도 말하기가 금방 확확 달라지는 걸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메모하는 습관, 짤막하게 글 쓰는 습관 이런 것들을 붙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말재주 없다고 스스로 이제 말주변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고민이 있으신 분들 굉장히 말 잘하는 사람으로 이미지 메이킹 하기 위한 꿀팁을 몇 가지 드렸습니다. 유세미 직장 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